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을 이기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훌륭한 헤지펀드조차도 십 년 이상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수익률을 능가하기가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한 해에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수익률을 능가할 수 있어도 십 년 이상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 수익률을 능가하는 헤지펀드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주식의 쓸모의 책을 리뷰할 건데요. 여기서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주식시장에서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수익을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 존 보글 등 유명한 투자 대가들이 개인 투자자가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수수료가 적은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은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배분해야 되는지, 그리고 인덱스 펀드에 투자를 할 때 어떤 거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인덱스 펀드에 투자할 때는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서 투자를 하는 게 좋거든요. 처음에는 자국 주식시장 인덱스, 즉 미국인은 미국 인덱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인덱스 펀드를 매수하면 좋겠지만 우리나라 지수는 십 년 이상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미국 인덱스를 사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해외 주식시장 인덱스, 세 번째는 정부 채권 시장 인덱스를 사면 됩니다. 이거를 그냥 간편하게 우리나라에서도 미국 시장에 이티에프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는 이티에프를 보면요. 일 자국 주식시장 인덱스, 즉 미국 주식시장 인덱스는 브이티라는 것을 사면 되고요. 해외 주식시장 인덱스는 브이티아이, 그리고 정부 채권 시장 인덱스는 이 책에서 저자는 단기 국채에 투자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스에이치와이, 즉 일에서 삼 년 미국 국채를 사면 됩니다. 여기에 브이티 대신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브이오를 사도 상관없습니다. 브이티나 브이티아이는 뱅가드에서 만든 이티에프입니다. 수수료가 영 점 영오 퍼센트 정도로 아주 저렴하기 때문에 이 지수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게 상당히 이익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워렌 버핏이 자신의 재산을 상속했을 때 그 자산 상속인에게 내 유산의 구십 퍼센트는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단기 국채에 투자하라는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이때 인덱스 펀드가 비용이 낮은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에 넣으라고 했다고 합니다. 뱅가드 인덱스 펀드를 추천한다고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비중을 어떻게 할까가 궁금하실 텐데요. 솔직히 비중은 자신의 형편에 맞게 좀 조절하면 되는데요. 전체 미국 주식시장 인덱스에는 삼십오 퍼센트, 전체 해외 주식시장 인덱스에는 삼십오 퍼센트, 단기 정부 채권 인덱스에는 삼십 퍼센트 투자를 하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는 칠십 퍼센트, 채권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때 또 중요한 것은 rebalancing이라는 것을 해야 되거든요. 즉 rebalancing은 분기별로 하거나, 즉 삼 개월마다 하거나 아니면은 일 년마다 해도 되는데요. 주식시장이 계속 변동이 되기 때문에 이 세 분야의 비중이 자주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삼 개월이나 일 년마다 하다가 미국 주식시장이 갑자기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거나 해외 주식시장이 갑자기 폭락하거나 할 때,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의 비중이 낮아지거나 해외 주식시장의 비중이 낮아질 때 자신이 적립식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면 그렇게 하락한 부분에 매수 자금을 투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중을 맞춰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도 비중을 못 맞추면 단기 정부 채권에 있는 비중이 높아진 것을 팔아서 나머지 비중이 적어진 곳에 투입을 해서 이 비중을 맞추게 됩니다. 그러면은 결국에 저가로 많은 주식을 사게 되는 효과를 가져서 나중에는 수익률이 훨씬 좋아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rebalancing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잘하면 효과적으로 지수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즉 남들이 공포에 사로잡힐 때 자신은 탐욕을 부리는 거고, 남들이 탐욕을 부릴 때는 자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이나 해외 주식시장이 너무나 폭등해서 비중이 높아지면 주식시장의 투자는 멈추고 채권 인덱스를 계속 사면은 됩니다. 이렇게 어느 분야에 투자할 거와 rebalancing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시장의 움직임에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지수추종 이티에프에 투자한다고 하지만 이거를 장기간 실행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지수가 십 퍼센트의 평균 수익률을 올렸을 때 일반적으로 투자자들은 그것보다 훨씬 낮은 수익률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몇 년 동안 펀드의 실적이 좋지 않으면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즉각 반응하여 더 적은 돈을 투입하거나 투입을 완전히 중단합니다. 그리고 펀드가 아주 좋은 실적을 보이는 해에는 그 펀드에 더 많은 돈을 투입하기 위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와 투자 상담가는 연어 앞 도둑 고양이처럼 앞다투어 몰려든다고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굉장히 자기 파괴적입니다. 그들은 펀드가 싸질 때 매도하거나 매수를 중단하고 펀드가 비싸질 때 미친 듯이 매수한다. 이런 투자 형태는 투자자들이 장기간에 걸쳐 평균보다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하도록 한다. 이런 식으로 투자하면 인덱스 펀드든 뮤추얼 펀드든 나쁜 실적을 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러한 행동은 낮은 가격에 펀드를 살 생각은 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더 높은 가격에 펀드를 살 수 있을까 매달리는 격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가련한 일이다. 우리가 보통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라고 하는데요. 실제 우리의 행동을 보면 어떤 주식이나 지수가 막 올라가면 지금 안 사면은 손해를 보는 것 같아서 고점에 사고는 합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물려서 이 지수나 주식이 하락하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락할 때까지는 참다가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 더 떨어져서 자신의 돈이 다 날아갈 것처럼 공포에 휩싸여서 또 낮은 가격에 팔곤 합니다. 이렇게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자신의 계좌가 사르르 녹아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과 반대로 낮아졌을 때 사려고 노력을 하고 높아졌을 때는 팔거나 사는 것을 멈추는 그런 자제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수 추종 투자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폭락 시에는 더 많은 자금을 투입하고 고점에서는 적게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정액으로 특정한 기간에 매수하는 것을 계속 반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정액 분할 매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매월 인덱스에 동일한 금액을 추가했다면 투자자는 시장이 떨어졌을 때 더 많은 수의 주식을 사고 시장이 올랐을 때 더 적은 수의 주식을 샀을 것입니다. 그들은 장기적으로 보면 평균보다 더 낮은 가격에 펀드를 구매하게 됩니다. 주가가 요동치면 정액분할 매수를 한 투자자는 규율대로 행동한 것에 대한 보상을 받는다. 그들은 실제로 인덱스의 수익률을 능가할 것이다. 주식시장 수익률이 안정적이면 정액분할 매수를 한 사람은 시장 수익률을 능가하지는 못하겠지만 여전히 좋은 실적을 낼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계획대로 규율을 지키는 투자자는 거의 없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수추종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게 좋다는 것은 알지만 실제로 큰 수익을 내는 분들이 적은 게 이 책에서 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즉 올라갔을 때 많이 사고 내려갔을 때 팔기 때문이죠. 그 반대로 꾸준히 적립식으로 매수하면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앤드류 할렘님이 지은 주식의 쓸모 책의 리뷰를 마쳤는데요. 지수추종 이티에프에 투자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이 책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을 안 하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아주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천오백 명이 됩니다. 이번 시간 영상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공유와 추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꼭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